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귀한 은총이 충만하시고 여러분이 가지신 기도 제목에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하시길 축원합니다. 예. 모세가 죽고 난 후에 예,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모세 때 있었던 그 홍해를 가르는 기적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요단강이 작긴 해도 크게 흘러넘치던 시기에 흐르던 강물이 끊어져서 이들이 마른 땅으로 건넜습니다. 모든 백성이 건넌 후에 다시 물이 전과 같이 언덕에 흘러넘쳤습니다. 이는 모세 때와 마찬가지로 모세가 없는 지금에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증거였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거칠고 고달픈 광야 사십 년을 지나 요단을 건너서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입성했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일지라도 그저 그냥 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목숨을 건 전쟁을 치루어야 합니다. 요단을 건넌 후 이 첫 가나안 전투가 여리고성 함락을 위한 전쟁입니다. 딱 제일 먼저 해야 될 전투가 여리고성 전투죠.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전에 이전에 총 세 번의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첫 번째 전쟁은 르비딤에서 갑자기 뒤에서 기습 공격한 아말렉과 싸운 일이고, 두 번째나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불과 얼마 전에 아모리 왕 시혼과 또 바산 왕 옥과 싸웠던 일입니다. 그 전쟁에서 크게 승리해서 요단의 동편을 많이 차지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원래 목적지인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본격적인 전쟁을 해야 하는데 첫 전투부터 아주 견고한 성벽으로 둘러싸인 여리고성이라는 난공불락의 요새를 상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들에서 직접 대적들을 상대하여서 싸웠지만 이번에는 거대한 성벽 안에 있는 적군을 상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는 먼저 싸우려고 달려드는 적들을 상대했지만 지금은 이스라엘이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정복하기 위해서 먼저 공격해야 하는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적들을 성에서 끌어내든지 아니면 성문이나 성벽을 부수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여리고성은 아주 거대하고 견고한 성입니다. 그 당시 여리고성은 이중으로, 성벽이 이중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성서 고고학의 대가인 어느 분의, 예, 어느 박사님의 발표한 논문에 의하면은 이 여리고성은 외벽과 내벽 두 겹으로 되어 있는데 외벽은 십오 미터 높이의 성벽 기초 위에 두께가 이 미터입니다. 성벽 두께가 이 미터면 우리 키보다 더 크죠. 이 미터 두께로 높이 칠 미터, 지상으로부터 그어서 또 십사 미터 높이로 되는 높은 뚝 위에 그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아, 총 십이 미터 되고요. 내, 외벽 안에 내벽이 있는데 지상으로부터 십사 미터 정도 되는 높은 뚝 위에 다시 이렇게 높이 솟아오른 내 성벽으로 이중으로 그렇게 아주 견고하게 크게 예, 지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여리고성은 당대 그 어느 곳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거대하고 견고한 요새였습니다. 만일 성 앞, 성 안에 양식만 풍부하다면 몇 년이고 버틸 수 있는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도달한 시기가 곡식 거두는 시기로서 그 성 안에 양식이 풍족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은 구조적으로는 물론 식량도 많이 비축되어 있어서 난공불락의 요새인 것입니다. 말 그대로 난공불락입니다. 안팎으로 이중으로 쌓은 성벽, 이 사이에 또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합의 집도 그런 집 중에 하나이므로 두 정탐꾼이 갔다가 예, 탈출할 때, 돌아올 때 창문으로 밧줄 타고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당시 여리고성은 이중 성벽으로 된 아주 튼튼한 철옹성입니다. 난공불락, 철옹성. 예. 난공불락이 무슨 뜻입니까? 공격하기가 어려워서 함락이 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진짜 튼튼한 요새입니다. 극복하기 어려운 도전을 마주할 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그리고 철옹성이란 쇠로 만든 항아리처럼 아주 튼튼한 성이란 뜻입니다. 어떤 힘으로도 무너뜨릴 수 없는, 예, 견고하고 튼튼한 상태를 비유합니다. 더욱이 적들은 성문을 걸어 잠그고 꼼짝하지 않고 방어태세로 들어갔습니다. 결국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힘으로는 정복이 불가능한 거대한 성벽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런 거대한 장벽을 만날 때가 가끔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가 장벽처럼 가로막힐 때가, 가로막힐 때를 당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첫 전투부터 이렇게 어려운 대상을 만났는데 이것을 어떻게 극복해 내었을까요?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되는 그 과제를 앞두고 그 방법을 고민하고 있던 여호수아에게 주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오 장 끝부분에 있는 내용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 가까이 갔을 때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들고 마주 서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에게 당신은 아군이냐 적군이냐, 너는 아군이냐 적군이냐 물었습니다. 우리를 위하느냐 적을 위하느냐, 그 말이 예, 아군이냐 적군이냐 물었는데 그는 자신의 정체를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서 지금 왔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군대, 물론 하늘의 천군 천사를 가리키겠죠. 도단성에 나타났던 그 둘러싼 하늘의 천군 천사, 불말과 불병거를 가진 그것들을 가리키겠죠. 근데 지금 동시에 이스라엘 군대를 여호와의 군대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기록이 있습니다. 그 애굽에서 나오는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예. 이스라엘 백성, 아직 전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정말 전쟁이라고 모르는 그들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악한 마귀 군사들과 싸우는 십자가 군대, 여호와의 군대인 줄 믿습니다. 이, 이 십자가 군대의 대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수아 앞에 나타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은 주님이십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란 말을 들은 여호수아는 곧바로 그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일반 천사라면 이런 상황에서 절을 못하게 할 것입니다. 거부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도 요한이 계시록에 보면 자신에게 계시를 전하는 천사에게 절했을 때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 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단순히 천사, 천사장 정도였다면 이 경배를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수아가 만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은 여호수아가 엎드려 절하는 것을 말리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주님이심을 알려주는 표현입니다. 표입니다. 구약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전에 몇 번 이야기했는데, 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은 천사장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란 거죠. 주님께서 친히 대장이 되셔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길에도 이러한 여리고성이 가로막힐 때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대장으로 여기고 삼고 주님의 명령을 따르면 그 어려운 문제, 난공불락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할지라도 그런 문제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내가 처한 현실이, 현실이 당장의 천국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해결해야 될 문제의 연속이고 고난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들 앞에 놓여있는 시련 앞에서 근심하고 절망하기가 쉽습니다. 주님을 잘 섬겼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오느냐? 나에게 왜 이런 병이 오느냐? 이런 문제가 생기느냐? 그런 일을 당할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결과적으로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리고성을 함락한 이스라엘이 대단하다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는 불가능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여리고성 같은 난공불락, 철옹성 같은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이 도우시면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리고성 점령의 비결 첫 번째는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의 군대 대장이 되셔서 작전을 명하시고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그 명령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군대 대장 대신 주님의 명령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내용입니다. 그냥 여리고성 주위를 돌라고 하십니다. 여리고성 점령의 최고의 비결은 순종입니다. 그것도 터무니없는, 없어 보이는 그 명령에 순종하는 거죠. 이 전쟁, 어떻게 보면 영적 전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전쟁의 승패는 칼이나 창이나 군사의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느냐 아니냐 여부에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일지라도 순종할 때 승리하게 됩니다. 내 상식으로, 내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데, 도무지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 명령이 확실하다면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라서 요단강을 건넜고 이후로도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위시한 백성들은 철저히 이 명령에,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루 이틀의 순종이 아닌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고 일곱째 날까지 그렇게 순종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순종하고, 예, 읽은 그 다음 십일 절 본문을 보시면은, 예, 돌고 나서 돌아와서 자, 진영에서 잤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니라. 하루 가서 돌고 돌아와서 편하게 쉬고 또 하루 가서 돌고 쉬고, 예. 그렇게 순종하면서 어, 나아갔습니다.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만약에 성벽을 하루 돌았으면은 칠 일 중에 하루니까 칠분의 일을 돌든지, 아니면 전체 열세 바퀴 돌았으니까 십삼분의 일이 무너져 내리든지, 이틀 돌면 그, 그만큼 더 무너져 내리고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 내리면 아, 우리가 한 보람이 있구나 이러면서 열심히 할 텐데 아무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셋째 날까지, 둘째 날까지 그렇게 했는데 셋째 날 순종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두 번 돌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하지만 이들은 셋째 날도 넷째 날도, 예, 여섯째 날까지, 일곱째 날까지 계속해서 순종했습니다. 그 많은 백성들이 한번 그 큰 여리고성을 도는 데는 적어도 한 두 시간 걸렸을 겁니다. 그 한 바퀴 돌려면. 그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예, 인내하며 돌았습니다. 마지막 일곱째 날까지 끝까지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칠 일간의 순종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칠, 일곱이란 숫자가 많이 나옵니다. 네, 칠 일간 순종하고 칠 일째는 일곱 번 돌고 일곱 제사장이 일곱 양각 나팔을 불고, 칠이란 것은 완전수입니다. 이스라엘의 숫자는 굉장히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숫자 칠은 하늘의 수 삼에다가 땅의 수 동서남북 사를 더한 숫자입니다. 완전수. 칠 일간의 순종은 시간적으로 칠 일 동안, 예, 칠 일의 기간 동안 이루어진 완전한 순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일곱 번 돌라고 하셨는데, 예, 일곱 번이라는 완전한 분량을 채우게 하셨습니다.
시간적으로 양적으로 완전에 완전을 다한 순종입니다. 이렇게 철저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성을 공략하려면은 뭔가 벽을 부수는 그것을 발사해서 성벽을 부수든지, 토성을 쌓아서 무너뜨려서 언덕으로 넘어가든지, 뭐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든지, 화살을 쏘든지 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전혀 전쟁과 상관이 없이 그냥 뱅글뱅글 돌라고 하니까 이해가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이 명령을 순종했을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말이나 경험이나 지식을 따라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우리 머리로 이해되어야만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충분히 이해하고 순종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의 명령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을 때에도, 이해되지 않아도 이의를 달지 않고 순종해야 한다는 거죠. 대표적인 예가 가나 혼인잔치 때 포도주로 물 만들 때 하인들이 한 일입니다. 물을 항아리에 채우라 하시고 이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연회를 주관하는 그 사람에게 갖다 주라. 하인들은 이 일을 달지 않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그것도 극상품, 아주 비싼, 예, 값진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을 아무도 몰라요. 물떠온 하인들만 알았다는 거죠. 순종하는 자에게 이런 놀라운 능력이 나타난 줄 믿습니다. 순종은 기적을 낳습니다. 백 퍼센트의 순종은 하나님의 손길을 움직이게 합니다. 그래서 순종이 응답받는 비결이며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이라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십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며. 여리고성과 같은 그런 문제 뛰어넘으려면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라, 시끄럽게 하지 말라, 침묵하라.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작전이죠. 도는 것도 그냥 도는데 한마디도 하지 말라니까. 그 많은 사람들, 백 명, 천 명만 있어도 막 말이 나올 수 있죠. 만 명이 넘습니다. 십만 명이 넘습니다. 네. 다 모든 백성이 돌았다면 이백만 명은 될 것입니다. 아무도 말도 하지 말고 침묵하고 돌아야 합니다. 아까 두 시간이라 했는데 그 시간 동안 돌아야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 돌려면 열네 시간을 침묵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침묵을 요구하셨을까요? 이 침묵이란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입에서 말이 나오면 막 웅성웅성대면서 왜 이렇게 하느냐, 불평, 원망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그 상황에서 오히려 말 때문에 일을 그르치기가 쉽다는 거죠. 근데 부부싸움이나 뭐 해보면요, 말하지 않는 상대가 진짜 무섭습니다. 예, 말, 아무 말도 안 하면 여리고성 사람들이 딱 볼 때 아무 말도 없이 뱅글뱅글 하루 한 바퀴씩 도는 거 볼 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안 그래도 막 무서워서 문 꼭 걸어 잠그고 예, 있는데, 제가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한 삼십 년도 넘은 일인데, 예, 이 제가 팀장이 되어서 부하 직원과 팀이 되어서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부하 직원이 제가 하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정당한 업무 명령이었는데 다른 팀, 팀장들은 실제로 안 하고 서류상으로 다 해서 끝내는데 왜 고생시키느냐고 내 말을, 제 말을 거부하고 또 막말까지 퍼부었어요. 선을 넘었어요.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 충격받아서 예, 그 부하 직원에게 그날부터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 얼굴 봐도 무시하고 그냥 진짜 업무상 필요한 말 외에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니까 한 삼 주 전 됐나 그 직원이 찾아왔습니다. 할 말이 있다고 찾아와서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잘못했다고. 예. 그때서야 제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라고 타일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관계가 풀렸습니다. 그러니까 말 안 하고 딱 있는 것이 정말로 큰 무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부부싸움 했습니다. 자존심이 강한 할머니가 침묵하며 한마디도 하지 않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할아버지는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슬그머니 말 걸어봤지만 할머니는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궁리 저 궁리 하다가 할아버지가 옷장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마구 옷장을 뒤집니다. 막 꺼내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행동에 무관심하려고 했지만 온 방이 옷가지로 막 어질러지고 있는 것을 가만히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한마디 했습니다. 도대체 뭘 그렇게 찾으시오? 할머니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할아버지가 씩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야, 이제야 찾았네. 우리 마누라 목소리를. 예. 때로는 이렇게 말의 힘보다 침묵의 힘이 더 클 때가 있습니다. 입을 열어 말하는 것보다 조용히 침묵하는 것이 좋을 때가 많다는 거죠. 어려움의 때, 어려움을 당했을 때 이 사람 저 사람 찾아다니며 하소연하는 것보다 침묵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내게 원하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 음성 들으면서 기다리는 것, 해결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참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결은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 백성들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예, 그렇게 침묵하며 돌기만 하던 자들이 갑자기 막 일시에 예, 큰 소리를 내니까 안에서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매일 조용히 와서 싹 돌고 가고 돌고 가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나 돌더니 조마조마한데 갑자기 소리를 빡 질렀으니까 예, 그와 동시에 지진이 일어나서 성벽이 무너져 내립니다. 예, 거의 뭐 이 여리고성 사람들 싸울 생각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냥 들어가서 그저 승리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예. 이 여리고성 사람들의 공포가 어떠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난공불락의 요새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 침묵하다가 하나님 명령이 떨어질 때 외치는 것. 어떻게 보면 선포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치면서 기도하는 것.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수요 예배 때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 하늘을 움직이고 놀라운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네. 지난주에 우리 담임 목사님, 예, 김명순 집사님 집에 가정에 예, 심방을 가서 어, 기도를 했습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했는데 그분이 말이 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 갔는데 당 수치가 사백이 넘었습니다. 의사 생활 이렇게 높은 수치 본 적이 없다고 의사가 깜짝 놀랐답니다.
약을 먹어도 이 사백, 삼백에서 조금밖에 안 떨어지고 잘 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목사님 가서 기도하시고 그날 또 우리 수요예배 기도 제목 올려놓고 당 수치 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 제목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수치가 백오십인가 백사십인가 백이십이 정상이거든요. 거의 정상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주일날, 지난 주일날 교회에 나왔습니다. 몸이 아파서 못 나왔는데. 그러니까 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 능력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순종하면서 나가는 것, 또 침묵하면서 가는 것, 또 믿음의 외침과 선포, 이 모두 얼마나 대단한 무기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하는 무기가 되게 하려면 예, 매일 꾸준하게 이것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항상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음성과 명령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면서 들으면서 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순종을 통해서 또 우리의 믿음의 말과 때로는 침묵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대장이 되셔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가 그 명령을 따르고 순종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적지, 천국에 이를 때까지 행복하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마귀의 나라를 이기고 승리하는 십자가 군병으로서 우리 주님께 순종하면서 내 혼자 막 문제 작은 것 붙잡고 악전고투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우리가 동, 동료로서 합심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십자가 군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대장 되신 주님께 모든 문제 맡기고 작전을 맡기고 그 명령에 순종하면서 효과적으로 문제 해결과 승리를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시길 원합니다. 날마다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 많아지길 원합니다. 아니면 여건이 안 되면 아침마다 자기 각자 처소에서라도 성경 말씀 읽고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을 받고 예, 순종하고 우리 인생에 닥친 여리고성과 같은 난공불락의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고 승리를 거두시는 모두가 되시길. 예, 우리 수산교회가 당면한 또 문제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맡겨주신 일들 잘 감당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다해서 순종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의 대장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정말 승리의 비결을 가르쳐 주시며 명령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십자가 군대로 우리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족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놀라운 기적과 승리를 경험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날마다 주의 말씀 순종함으로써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